안녕하세요. 미도남자입니다. 미도남자입니다. 카메라 앞에서 얘기하는 거 진짜 어색한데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전부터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해보는 건데 별로 재미는 없을 거예요. 오늘은 제가 그 드럼을 친 지 이제 만 4개월이 됐거든요. 만 4개월째 드디어 제가 요 미치도록 쉬운 드럼 기초 1권을 마스터했습니다. 만 4개월 만에. 제가 그 동성로에 음악 1동 학원 다니거든요. 거기 그 박진호 드럼 선생님이 나보고 되게 진도 빠르대요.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뭐 립 서비스인 줄 알았는데 진짜 빠르다고 합니다. 네, 그냥 자랑하려고 얘기해봤고요. 그냥 기분이 좋아서 한번 찍어봤어요. 제가 이렇게 두꺼운 책을 4개월 만에 다 해봤다는 게 기분이 좋습니다. 물론 여기 있는 모든 그 노래를 다 쳐본 건 아니고요. 대표적인 게 있거든요. 이 1권을 마스터했다라고 하려면 한 3곡 정도는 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 대표적인 3곡이 All For You가 있고, 그 다음에 웃는 거야? 뭐 이런 거, 그 다음에 정말로 사랑한다면, 요 정도 칠 수 있으면 이 미치도록 쉬운 드럼 1권을 제대로 공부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7월 초에 처음 드럼을 시작했거든요. 그때는 정말 아무것도 몰랐어요. 예. 음악을 뭐 해본 적도 없고 음표 읽을 줄도 모르고, 그래서 제가 악기 하나는 좀 다루고 싶었는데 뭘 할까 고민하다가 좀 드럼은 좀, 그죠? 보기에도 좀 단순하지 않습니까? 뭐 시작을 해봤는데 저하고는 좀 맞는 것 같아요. 좀 스트레스도 좀 풀리는 것 같고, 처음에는 그냥 동그란 패드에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두드렸는데 일주일에 딱 한 번 수업 듣고 나머지 시간은 그냥 혼자서 열심히 연습을 하니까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걸 스스로 느끼겠더라고요. 그래서 좀 뿌듯했습니다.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이렇게 드럼을 좀 친해지고 그 노래를, 단순한 노래를 하나 연주할 수 있다는 게 되게 뿌듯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드럼 한번 쳐보시라고 권하고 싶고요. 사실 학원이나 음악 연습실 말고는 드럼을 연습하기가 좀 힘듭니다. 아파트나 뭐 주택가에서 칠 수 있는 악기가 아니다 보니까. 그래서 요즘 전자드럼을 많이 선호하시기도 하고, 저도 전자드럼을 하려고 하다가 어차피 전자드럼은 뭐 어쿠스틱 드럼을 위한 그런 뭐 아래 등급 아니겠습니까? 예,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어쿠스틱 드럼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아무튼 제가 뭐 카메라 앞에서 찍는 게 정말 힘드네요. 예. 다른 유튜버분들 정말 존경합니다. 정말 예, 할 말이 없습니다. 예, 카메라 앞에 보고 얘기한다는 게. 그래도 제가 오늘 요거 책 한 권을 다 봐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한번 찍어봤습니다. 여러분도 혹시 드럼에 관심 있으시면 재밌으니까 한번 쳐보시라고 예, 권하고 싶고요. 예, 다음에도 한번 또 찍어볼게요.